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하십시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90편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90편 1절부터 끝절 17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주여, 주는 대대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 경점 같을 뿐입니다. 주께서 저희를 홍수처럼 쓸어 가시니이다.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벤바 되어 마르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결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주의 죄악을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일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를 두려워하여야 할 대로 주의 진노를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 주의 종들을 긍휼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로 우리를 만족케 하사 우리 평생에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곤고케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의 화를 당한 연수대로 기쁘게 하소서. 주의 행사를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저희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임하게 하사 우리 손의 행사를 우리에게 견고케 하소서. 우리 손의 행사를 견고케 하소서. 아멘. 기독교를 타종교와 비교하면 기독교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비교 종교학적인 관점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모세가 인생의 대부분을 살았던 곳은 사막지대였습니다.
가나안 땅에는 갈릴리 호수가 있고 그리고 요단강이 있지만 그것을 벗어 동남쪽으로 가면 사막이 나옵니다. 그것이 아라비아 사막으로 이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은 아라비아 민족처럼 유목민이었고 물을 찾아 장막을 치면서 살았습니다. 우리는 사막에서 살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사막을 낭만적으로 생각을 할지 모릅니다. 아리바바의 40인의 도둑이라든가 아라비아의 로렌스라든가 이렇게 생각하면 사막이 낭만적으로 생각이 될지 모르지만 실제로 사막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Nothing. 사막은 텅 비고 고족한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은 없는 것에 대해서 로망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들이 살고 있는 환경이 아무것도 없는 곳이기 때문에 없다는 것은 그들에게 아무 매력이 없고 어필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제일 먼저 깨달은 것은 하나님은 계시다라는 것. 하나님이 모세에게 하신 말씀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나는 있는 자니라. I am that I am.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이들이 제일 먼저 깨달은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 환경에 그들이 살지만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사실이, 이것이 이들의 믿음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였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면은 불교와 극명하게 대비가 됩니다. 불교에서 추구하는 것은 무, 즉 없다는 것이 아닙니까? 나도 없고 너도 없고 이 생도 없고 내세도 없고 신도 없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인간도 스스로를 비워 무에 이르고자 하는 것이 불교의 목적이, 인도 사람들은 그들의 주변에 무엇이 많았기 때문에 없다는 것이 매력적으로 보였을지 모릅니다. 인간의 번뇌가 무엇을 있게 하려는, 무엇을 가지려는 욕망에서 비롯되기 때문에 번뇌를 없애기 위해서는 욕망을 없애야 된다. 이것이 불교의 가르침인데, 인도 사람들은 사방에 무엇이 많았기 때문에 없는 것이 매력적으로 보였을지 모르지만 정작 아무것도 없는 사막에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없다는 것은 아무런 매력이 없었던 것입니다. 서양의 물질 문명이 범하는 실수도 바로 이것입니다. 풍요함에 익숙해서 풍요함에서 의미를 찾지 못하다 보니까 서구 문명이 동양 종교에 심취하고 뉴에이지에 심취하고 히피처럼 살려고 하고 이런 사람들은 정말 빈곤한 나라에 가서 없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좀 경험을 해봐야 그들의 생각을 바로 잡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차이점은 이스라엘 신앙은 이방 종교와 비교했을 때 이스라엘의 신앙, 특별히 구약 신앙은 죽음 이후에 대하여 많이 말하고 있지 않고 또 사람이 죽은 후에 좋은 곳에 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가르침이 거의 전무합니다. 이것은 타종교와 비교하면 극명하게 대비가 됩니다. 이집트의 고대 종교와 비교를 해보아도 이집트 고대 문명의 가장 대표적인 유적이 무엇입니까? 피라밋이죠. 피라밋이 무엇입니까? 고대 바로들의 무덤이, 파라오들이 세상을 떠난 다음에 좋은 곳에 가기 위하여 자신을 위하여 큰 무덤을 지어 놓은 것이 피라밋이. 그래서 파라오들은 죽은 다음에도 살아있었을 때처럼 영화를 지속적으로 누리기 위해서 그들의 소유품, 보물, 몸종 이것들을 함께 매장한 것입니다. 이집트 고대 종교의 모순은 이 세상에서의 지위와 영광이 죽은 후에도 지속되리라고 믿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왕이었던 사람은 죽은 다음에도 왕으로 살고, 이 세상에서 거지였던 사람은 죽은 다음에도 거지가 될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누구 맘대로. 이것보다도 불공평한 생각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조그만 생각을 해보면 그건 전혀 근거가 없는 힘 있는 자들이 자기 유익을 위하여 만들어 놓은 종교라는 것이 분명한데 그 당시에는 그것이 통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파라오들은 사후에도 영화를 누리기 위해서 살아있는 동안에 수십 년에 걸려가지고 거대한 공사를 했어요. 얼마나 허비되는 일입니까? 아니, 그들이 그 에너지와 그 열정을 백성들의 삶을 개선시키는 데 투자했다면 그들의 문명은 더 긍정적인 문명이 되었을 텐데, 그들은 한 가지만 집착했어요. 죽음. 죽음 이후 여기에만 집착을 해서 파라오들이 자신의 권세와 부귀를 가지고 하나만 짓는 데 열중했어요. 무덤을 짓는데. 그래야 죽은 다음에 좋은 곳에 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것은 이집트뿐만이 아니고 다른 문명에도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시황이 자기의 무덤에 무엇을 함께 묻었습니까? 차마 사람을 묻을 수는 없으니까 자기가 죽은 다음에 자기를 보호해 줄 군대를 진흙으로 이렇게 사람처럼 빚어가지고 수천 명의 이 테라코타 진흙으로 빚은 병정들을 함께 묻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그 병정들이 자기를 지켜주리라고 믿은 것입니다. 얼마나 미련한 일이에요. 얼마나 미련합니까? 자신의 운명도 알 수 없는 인간이 그런 식으로 자기의 사후 세계를 보장하려고 했어요. 그리고 이집트 종교에는 사람이 죽으면 그 사람을 좋은 곳에 보내기 위한 많은 주문과 예식이 있었습니다. 이 파라오의 무덤에 새겨놓은 상형 문자가 바로 그것을 표시한다고 합니다. 좋은 곳에 보내기 위한 이 예식과 주문. 그래서 그런 예식을 행하고 주문을 외우면 죽은 자가 좋은 곳에 가리라고 믿었어요. 그래서 신에게 백을 쓰고 심지어 신을 위협하기까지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집트에만 발견되는 현상이 아니고 소위 티베트의 이 사자를 위한 책이라는 것이 있는데 티베트 불교에도 그런 신앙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을 읽어보면 이런 죽은 사람을 위한 예식이라든가 죽은 사람을 위한 기도문이라는 것이 전무합니다.
전무합니다. 이것은 극명하게 대비가 되는 면이, 구약 성경에는 이름난 인물이 죽었을 때 그들의 장례식을 어떤 식으로 거행했는지를 말하지 않습니다. 그냥 장사하고 애곡했다라고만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죽었을 때도 그랬고, 모세가 죽었을 때도 그랬고, 요셉이 죽었을 때 유일하게 그의 시신을 향품 처리했지만 그것은 요셉을 좋은 곳에 보내기 위한 것이 아니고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으로 갈 때 요셉의 유고를 가지고 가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 솔로몬, 모세 이런 인물들은 자기를 위하여 화려한 무덤을 만들지 않았고 무덤에 소지품이라든가 보화를 함께 묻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 유대인들이 사후 세계를 안 믿었기 때문인가? 그럴 리 없습니다. 그럴 리 없습니다. 그럼 왜 그랬을까? 그것은 아마도 이방인의 잘못된 종교와 구별하기 위한 것이었을 거라고 봅니다. 우리 민족의 전통 종교를 비롯해서 이방 종교에서는 사람이 죽으면 무엇이 됩니까? 신이 돼요. 지금도 장례식 할 때 영정 앞에 뭐라고 써놓습니까? 아무개 신위라고 써놓는, 신이라는 말은 영이란 뜻도 있지만 또 어떤 뜻이 있습니까? 하나님이란 뜻이 있어요. 신. 예? 신이란 말. 그래서 왜 많은 문명이 사람이 살아있을 때는 그에게 소원을 빌지 않다가 죽은 다음에 소원을 빕니까? 신이 됐다고 믿기 때문에 그런. 살아있을 때는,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는 아무런 소원을 빌지 않아. 들어줄 능력이 없으니까. 돌아가신 다음에는 부모님에게 소원을 빌어. 왜요? 신이 되셨다고 믿기 때문에. 원시인들이 모두 다 조상을 숭배했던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왜 이방 종교에는 신이 많을 수밖에 없느냐? 사람이 죽으면 다 신이 된다고 믿었기 때문에. 그래서 일본에는 800만 신이 있다고 하지요. 인도에도 얼마나 신이 많은지 몰라요.
이 중국에서도 황제가 죽으면 무엇이 된다고 믿었습니까? 용이 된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임금의 얼굴을 뭐라고 부릅니까? 용안이라고 불러요. 임금의 눈물을 용의 눈물이라고. 용이 된다고. 예, 사람이 죽으면 신이 된다는 그런 사상이 널리 퍼져 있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철저하게 유일신 신앙. 10계명의 제1계명이 무엇입니까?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다른 신을 두지 말고, 다른 신은 없어요. 여호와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은 다 헛것이, 다 거짓이. 그러다 보니까 이방인들의 종교처럼 사람이 죽으면 신이 된다는 신앙을 방지하려고 하다 보니까 사람이 죽은 다음에 이야기를 깊이 들어갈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방인들의 신앙과 차별하기 위해서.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그 모든 영화는 끝나고 티끌이 돼버린다 그랬어요. 오늘 본문 3절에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여기서 티끌로 돌아간다는 말은 인생이 허무하다. 사람이 이 세상에서는 영화와 부귀를 누리다가 죽으면 다 끝이고 다 파멸로 끝난다, 이런 뜻으로 말하려는 것이 아니고, 이 세상의 영화와 부귀와 이 세상의 지위는 사람이 죽으면 그것으로 끝이고 더 이상 지속되지 않는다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큰 차이가 있어요. 큰 차이가 있어요. 허무주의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세상을 떠나면 세상의 질서와 원리가 더 이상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거지 나사로와 부자의 비유에서 말씀하고자 하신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네? 거지 나사로가 죽어서 아브라함 품으로 가고 부자는 죽어서 불 속에 떨어졌어요. 이것은 예수님이 부자는 다 지옥 간다, 거지는 다 천국 간다는 말씀을 하고자 하시는 게 아니고, 애굽의 바로는 자기가 죽은 다음에도 바로가 될 줄로 생각을 하고, 중국의 황제도 죽은 다음에도 황제로 살리라고 생각을 하는 이런 식으로 이 세상의 지위와 영화가 그대로 지속되는 것이 아니다. 부자의 그 모든 영화는 죽음으로 끝난다. 그 이후에는 하나님이 그를 주장한다라는 말씀을 하고자 하시는. 그렇지 않습니까? 거기에 하나님의 공의가 있는 것이 아닙니까? 만약에 그게 아니고 부자는 죽으면 종교인들을 많이 불러가지고 제사장들을 많이 불러가지고 성대한 예식을 해. 그래서 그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 좋은 데 가게 해달라고 기도해. 그래서 부자는 죽은 후에 좋은 데를 갈 수 있지만 가난한 사람은 죽으면 아무도 안 와요. 아무도 그를 위해서 기도해 주지도 않고 예식을 거행해 주지도 않아서 나쁜 데로 간다면, 그렇다면 하나님은 불공평한 하나님이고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혼을 위하시고 우리의 제사장이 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만이 우리의 영혼을 인도하실 수가 있어요. 예수님 옆에 강도가 예수님에게 자신의 영혼을 부탁했어요. 나를 기억해달라 그랬어요. 그 이후에 사도행전이나 바울 서신을 보면 사도들이 아무리 많은 권세를 갖고 있지만 어느 누구도 사도나 목회자에게 자신의 영혼을 부탁한다든가 자신의 영혼을 위하여 기도해달라고 말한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베드로든 바울이든 어느 누구도 아무개의 영혼을 좋은 곳으로 보낼 수 있는 영향력이 없기 때문에 그 영향력을 가지신 유일한 분은 예수님이, 우리의 대제사장은 예수님뿐입니다. 예수님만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대언하실 수가 있고 우리를 사망과 심판으로부터 건지실 수가 있습니다. 그 이외에는 아무도 이런 권세를 갖고 있지 못합니다.
목회자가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 기도하는 것이지, 목회자가 자신의 경건함이나 자신의 거룩함을 의지해서 아무개를 좋은 곳으로 보낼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영혼에 긍휼을 베풀어 주실 분은 예수님. 예수님이 우리의 친구가 되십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예수님을 비교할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부자였던 사람이라고 죽은 후에 여전히 부자가 되는 게 아니고, 이 세상에서 거지였다고 죽은 후에도 거지가 되는 것이 아니고, 내세는 금세의 연장이 아니에요. 내세는 금세의 연장이 아니, 다윗이든 요나단이든 어느 누구든 이 세상을 떠나면 이제 그 영혼은 하나님이 주장하시고 하나님이 긍휼을 베푸시는 것만을 우리가 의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무슨 허무주의, 이 모든 것은 다 허무하다, 허망하다, 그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이 본문 14절에 아침에 주의 인자로 우리를 만족해 하사 우리 평생에, 한번 따라해 보세요. 우리 평생에, 평생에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가 허무하게 다 헛것이야, 헛것이야 이렇게 사는 게 아니고 평생에 즐겁고 기쁘게 살라는, 평생에. 그리고 17절, 16절에 주의 행사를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저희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얼마나 귀중한 기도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행사가 우리 삶에 나타날 수 있다면 더 이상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임하게 하시고 우리 손의 행사를 우리에게 견고케 하소서. 우리 손의 행사를 견고케 하소서. 한번 따라해 보세요. 견고케 하소서.
예, 저희 교회가 이 강대상을 새로 설치를 했는데 이 필경대 성경책과 설교 원고를 얹어놓는 이 필경대가 원래는 이 고정이 돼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이쪽으로 움직이고, 그래서 그렇게 할 수는 없어서 찍찍이를 처음에는 붙였어요. 벨크로라고. 그래서 제가 벨크로를 어떻게 의지하냐, 내가 힘을 주면 그게 찍 찢어져 가지고 움직일 텐데, 그러지 말고 나사로, 아래에서 나사로 이걸 고정을 시켜달라. 그래서 나사로 그래서 이 필경대를 흔들면 이 강대상이 함께 움직입니다. 그럼 고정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게 견고한 것입니다. 견고. 우리가 이 예수님에게 견고히 붙어 있어야 우리를 흔드는 것은 예수님을 흔드는 게 되는. 견고하지 않으면 세상의 풍파가 우리를 흔들 때 칙 하고 <laughs> 떨어져 나가. 세상의 풍파가 우리를 흔들 때 지직 하면서 떨어져 나가요. 떨어져 나가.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손의 행사를 우리에게 견고케 하소서. 우리 손의 행사를 견고케 하소서. 우리 손의 행사와 우리의 믿음이 예수님께 견고히 고정되어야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